안녕하세요. 충청도에서 제일 빠른 거북이 교촌이에요. 이곳은 대전 부사동에 위치한 아쿠아리움입니다. 대전 아쿠아리움은 물고기뿐만 아니라 동물도 같이 볼수 있어요. 주차장에 따로 주차하고 지상으로 올라가는 길. 이번에 교촌이가 부사동 대전 아쿠아리움에 모든 것을 담아봤고 캡처할 준비랑 영상이 빠르게 지나가니 잘 봐주세요. 유모차 통행로가 따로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 가능하고 그대로 쭉 안내 따라 올라가면 건물이 보여요. 보문산 아쿠아리움에 도착했습니다. 국내 유일 악어쇼가 진행되는 곳이에요. 이용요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인터넷에서 참고 가능해요. 송심당 빵보관소가 있어요 대전 여행코스로 송심당 아쿠아리움도 많이 방문하시는데 영수증 보여주면 요금할인 행사 하고 있다하니 참고해주세요 지금부터 캡처타임 아쿠아리움 행사시간 찍어봤어요 공연 시간, 위치 알아두시고 관람하면 좋을 것 같아요. 36개월 미만은 유모차 대여 가능. 이제 본격적으로 아쿠아리움의 모든 것 둘러보겠습니다. 물개 근접 촬영, 이렇게 귀여운지 몰랐네요. 천진난만해 보이는 장고 수달. 동굴처럼 만들어 놓은 공간도 있어요. 플라워 혼 혈액무 예쁜 물고기 구경하고 한국관 돌아볼 거예요. 한국관은 우리나라 강에서 식하는 어류들이 있고 붕어, 잉어 가물치 등 이름이 익숙한 물고기를 볼수 있는 곳이에요. 철갑상어. 토종자라 관상용 열대어도 구경하고 아시아존으로 넘어와서 만난 호랑이도령용. 색감이 호랑이처럼 무늬가 있는 특이한 우룡룡이에요. 대전 아쿠아리움에만 국내 유일하게 전시되어 있는 고거예요. 이제 펭귄 만나러 가는 길. 대한민국의 한여름에 그것도 대전에서 펭귄을 만났어요. 파충류 볼수 있는 공간이에요. 태구라고 하는 도마뱀이에요. 보통 도마뱀 하면 아담한데 되게 크고 옆에서 미니아거도 만날 수 있어요. 불빛 조명 있는 곳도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기 좋고 보면서 길 따라 쭉 가면 돼요. 여기는 잠수함처럼 꾸며놓은 곳이에요. 잠수함에서 밖에 볼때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시클리드 물고기. 이곳은 멸종 가능성 높다는 물고기들을 모아놓은 곳이에요. 미니 키즈 존이 있어서 아이들도 키즈 카페처럼 즐길 수 있어요. 유리한 체형으로 블랙 고스트라고 불리는데 귀여운 고스트 피규어가 눈에 더 들어와버림. 아마존 간에도 다양한 물고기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보기 어려운 올빼미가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원숭이 머리를 닮아 원숭이 울뱀이라고 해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악어거북이 있어요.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그 모습도 위험하네요. 이제 진짜 악어가 나와요. 안경카이만 악어는 안경을 끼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뷰비다치길을 지나면 물고기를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체험관이 나와요. 손 씻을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으니 한번 체험해 보세요. 아쿠아리움 하면 빠질 수 없는 상어가 있는 곳. 인어공주 공연하는 광장이에요. 인어공주와 포토타임을 가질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잠수사 포토타임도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온 2층 SNS 영수증 리뷰하면 먹이채용권 수령 가능. 애들 놀이기구 탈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2층은 비단잉어 먹이주기 체험장이 있어요. 3층 동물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작은 구멍으로 당근을 줄수 있어서 위험하진 않아요. 미어캣, 비니피그, 울프독 코아티라고 하는 너구리과 동물이에요. 당나귀 복실이 이제 맹수관으로 가볼게요. 호랑이 사자 대교 등 다양한 맹소가 있어요. 스라소니이에나 이제 맹수관을 끝으로 아쿠아리움의 아이들 성지 굿지샵에 왔어요. 다양한 장난감, 기념품들이 많은 곳. 이제 출구예요. 물고기부터 동물들까지 구경하고 체험도 할수 있는 대전 아쿠아리움. 체험부터 관람까지 약 2시간 정도 걸렸는데 행사며 다르게 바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또 오기로 했어요. 쿠드코트랑 카페도 잘 되어 있어서 가족나들이 하기도 좋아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